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할 컨텐츠는 현질로 슈이키다 배틀램 덱이고요. 아, 배틀램이죠. 삼이랑 이 엘릭서로 타이틀을 풀어줘야 돼요. 가벼운 덱 아닙니다 절대. 이거 가볍게 보셨다가 그냥 뒤지는 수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거 놓고, 여기다가 이거 놓고, 감전 레디 치고, 상대 감전까지 뺐어요. 이런 매나 매나 저게 뭔 덱이냐? 매나 법사 감전 매법감 뭐죠? 역시 무리하게 뺐네요. 제가 여기서 좀 무리하게 빼도 돼요. 왜냐면은 상대방 지금 반사경까지 뺐어요. 통나무. 그럼 뭐 엘릭서나 이득은 내가 더 유리하죠. 아, 그래 잘못 나왔다. 이건 이걸 넣고 지금 반사경이 나서 레벨 낮은 거지. 반사경 안 났으면 레벨 지금 졸라 높아, 이거가. 상대팀이 잡힌 게 뭐겠습니까? 그렇지. 이런 세븐으로 태어나고. 이런 반대쪽에 도둑 빨리고. 이런 법사라도 꺼내야 돼. 이걸 이걸 그냥? 아, 나 막혀있는 거야. 모르나봐, 쟤. 쟤네 카드 안 올려. 아, 음, 두 개 다 순환인데, 음, 조금 못하죠. 이겨버렸습니다. 이걸로는 유튜브 각이 안 나오는데. 나도 유튜브 각? 어? 사사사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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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불길하다. 어, 어, 숫자 불길하다. 어, 어. Fuck you. 에이, my fuck you. My is fuck you. 아씨, 이러면은, 뭐, 해골이나 이런 거 꺼내야 되는데, 내가 해골 같은 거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내가 막을 수 있다. 이러면은, 바뀌고, 이런, 상대방 내가 나갔는데요. 저기요, 상대방이. 저기요, 나감. 아니, 씨발, 벌써 나갔어, 얘. 아니, 씨발놈아. 나 유튜브 삭제해야 돼. 얘 쌍프 자왕, 얘 쌍프덱인가? 아, 얘 덱 뭐야? 아, 진짜 개궁금해. 프린스 내고 바로 쏙 나갔어. 아니, 씨발. 내가 이겼을 수도 있겠다. 천육백 데미지 실화냐? 에? 아니, 왜 나가? 아니, 씨. 얘 안 나갔어도 이겼겠는데? 이 새끼는 뭐. 씨, 뭐야. 얘도 현질, 얘 현질로고, 얘는 전 현질로고. 아니, 뭐, 왜 이렇게 쉬워? 아, 왜 이래? 아, 슈퍼셀 나한테 왜 이래?
사사사사라서 불길한 숫자라서 봤네. <laughs> 아, 불길한 숫자라서 생겼네. 음, 음, 완전 빼죠, 당연히. 상대방이 도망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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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쩔 티비? 어쩔 티비? 티비? 네, 네? <laughs> 그런 게이트죠? 안 돼! 나가지 마! 맞서 싸워! 아니, 씨발, 왜 나한테 똑같냐? 아, 미친. 왜 내가 손해를 보냐고. 아니, 다들 나가, 왜. 나를, 나를 만나면은 튕기는 자. 그렇게 나는 평화를 얻었다. YOU TUBE 좋아요, 구독! 자, 일단 해봅시다. 이러면은, 저거 마녀를 죽여야죠, 빨리. 역시 정답이었죠? 빼도 안 되는데, 예측 같은 거 아니고, 그러면 그냥 터지는 거야, 게임. 게임 그 후로 그냥 터지는 거야, 아주. 아주 게임이 터지는 거야. 얘나 나올 것 같은데. 네, 네, 네? 게다가 근데 십이 레벨이야, 미친. 탕. 어, 어. 아, 미친, 세상에. 아니, 이분, 진짜 개못쓰네. 이거 양 방향을 그냥 흐트러 놓으시네. 여기다가 맞춰놓고. 아, 이게 지금, 반대편도 흔들고 있긴 한데, 이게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지.
이러면은 마녀를 일단 좀 켜줘. 어, fuck you. 어, me, fuck you. 어, me, fuck you. Fuck you. Fuck you. 아이씨. 아, 참, 죽겠네, 끝내지. 그만하고. 아, 빨리 끝내. 빨리 끝내야 돼. 어, 죽겠네. 어, my back of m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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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습니다. 와, 씨, 이분 좀 빡세다. 야, 씨, 인드 십이 레벨 빡세다. 와, 씨. 야, 인드 십이 레벨. 야, 씨, 인드 십이 레벨 빡세다. 야, 인드 십이 레벨은 좀 빡셌다. 응? 이분은 왜 나가신 거야? 미치셨나요, 당신? 여기 오면 뭐 애들이 전부 다 십이 레벨, 십삼 레벨이야, 카드가. 미쳤어. 음. 오늘 한번 올려보자. 어, Master Foods. My backup's me. 어, 일반 북을 주네. 어? 일반 북이면 감정 만렙시키자. 감정 십 렙 시키고, 한 타이밍에다가 십일 렙 만들자. 만들고 있으면.
빨리 와. 이걸 때문에 기다려. 음, 그럼 이거는 두고 이걸로 발키리 좀 멀리 좀 가까워서 보내줘. 역시 성공. 발키리가 이게 체력이 좀 너무 좋아. 응? 아, 아. 완전 삑사리 났어, 미친. 이걸 한 대를 맞네? 분명 안 맞을 각이었는데. 그냥 마처 꺼내고 시작할 걸 그랬네. 그래? 역시 잘 달렸고. 야, 너부터 뒤져. <laughs> 오! 오, 야, 그냥 뒤졌는데? 야, 이거 내고. 그래? 음, 일단 이거를 가져놓고. 간데? 너무 달아.
딱 두 판만 더 이기면 된다. 아, 참 머리 아프다 오늘. 어? 어. 미친. 아이, 미친, 뭐 이런. 이겼다. 어때라. 뒤졌다. 오, 쉣. 오, 쉣. 오, 아니, 이런 미친. 아니, 이런 미친 새끼. 아, 저 미친 새끼. 아. 아니, 미쳤나봐, 애들. 아니, 애들 왜 이렇게 잘해, 미쳤어. 아, 좀 미쳤나봐, 애들. 애들 전부 다 개 잘해. 미쳤나봐, 대가리가. 음, 아, 발빌링이다. 아, 참. 얘 인파 있을 거거든. 어떡해. 어, 아니네, 발빌링 아니다, 얘. 발빌링 아닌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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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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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미친. 아, 일 번 와. 어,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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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씨발, 다 뺐죠? 니 뒤졌다. 음, 십일 분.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뒤져, 뒤져, 뒤져. 음, 음, 좀 처지가 되시네.
와! 아니, 미친. 아니, 이런 미친 씨발 아! 우리 착한 친구들에게 선물을 줘봐요. 우리 착한 친구들에게 씨발 엿을 줘봐요. 아, 미친 새끼들아. 아, 미친 새끼들아. 안녕, 미친 친구들. 안녕, 대가리가 빨간 친구들. 안녕. 씨발, 내 이름, 내 이름이 김씨발이야. 좀 내가 내보내네. 콰시? 면상샷? 면상샷. 안녕, 친구들. 여기 면상샷이라는 새끼가 있어요. 롬. 이런 씨발 새끼들. 클론은 랩발이라는 세계다. 랩발이라는 세계에서 랩발이라는 새끼, 랩발이라는 새끼라는 녀석에다가 랩발이라는 이름을 들었다. 이 녀석이 랩발이니? 저도 너희들이 랩발 들어줄까? 그렇게 면상샷을 하지. 랩발 친구들, 우리 함께 놀아봐요. 랩발 친구들, 함께 놀고 힘들어요. 랩 친구들. 연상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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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상샷. 고맙어요, 친구들. 와우 함께 놀아요. 이번에는 연상샷이 아니라 그냥 연상샷이야.
영상 관람에 앞서서 잠깐 라이크 and 후보요. 그리고 이런 드디어 영상 관람에 앞서서 이렇게 쉬운 거 성공하고 했어? 응, 내가 더 빨라? 면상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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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를 깨고 싶은 거야? 또라이처럼 두 개를 깨고 싶어. 또라이 두 개 깨는 것처럼. 음, 컷. 아씨, 로고 저거 채용 뭐냐. 오, 로고랑 비슷해. 네 얼굴 면상에서.